역시 계약금 5억 원을 괜히 투자한 게 아니다. 한화가 2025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1라운드 전체 2순위로 지명한 특급 신인 정우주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다. 정우주는 23일 수원 케테즈파크에서 열린 2025 신한 솔뱅크 KBO 리그 KT전에서 한화가 3-4로 뒤진 8회 말 구원 등판하며 마운드에 섰다. 정우주는 첫 타자인 김민혁을 상대로 초구부터 시속 154km짜리 직구를 꽂아 넣으며 한화 팬들의 환호성을 이끌어냈다. 9구까지 가는 승부 끝에 정우주는 결정구로 시속 155km 직구를 선택했고 중견수 뜬공으로 처리하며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올렸다. 장성우를 상대할 때는 초반 2구 연속볼을 던지며 불안하게 출발했지만 볼카운트 2BES에서 5구째 시속 154km 직구로 유격수 땅볼을 유도하며 한숨을 돌렸다. 순식간에 두 개의 아웃카운트를 잡은 정우주는 문상철을 상대로 초구에 시속 135km 슬라이더로 스트라이크를 잡았고 이어 2구 시속 155km 직구로 또 한 번 스트라이크를 가져왔다. 그리고 3구째 시속 153km 직구로 헛스윙 삼진을 기록하며 1이닝을 3자범퇴로 마무리하는 데 성공했다. 마침 한화는 9회 초 노시환의 좌월솔로 홈런으로 4-4 동점을 만들었고 9회 말에는 우완 투수 박상원을 투입했다. 1이닝 퍼펙트로 성공적인 프로 데뷔전을 치른 정우주는 사실 데뷔전이라 많이 긴장했는데 선배님들께서 많은 격려를 해주셨다. 특히 이재원 선배님이 떨지 말라며 잘 이끌어주셨고 덕분에 편하게 던질 수 있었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이날 정우주는 최고 시속 155km에 달하는 강속구를 뽐냈다. 한화는 정우주뿐만 아니라 문동주, 김서현, 한승혁 등 강속구 투수들이 즐비한 팀. 하지만 정우주는 한화에는 빠른 공을 던지는 선배님들이 많아서 구속을 신경 쓰지 않고 던졌다라며 침착한 모습을 보였다. 비록 한화는 연장 11회까지 가는 접전 끝에 4-5로 아쉽게 패배했지만 정우주의 성공적인 프로 데뷔전은 큰 수확이었다. 첫 아웃카운트 공과 첫 탈삼진 공도 선배님들이 따뜻하게 챙겨주셨다. 감독님과 코치님, 그리고 선배님들께 감사드린다라고 말한 정우주는 어떤 상황에서도 팀 승리에 기여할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다라며 당찬 포부를 밝혔다. 정우주, 권민규가 가급적 오랫동안 1군에서 뛰었으면 한다. 김경문 한화 이글스 감독은 신인 선수들에게 적극적으로 조언을 건넸다.
김 감독이 이끄는 한화는 20일 수원 KT즈파크에서 이강철 감독이 이끄는 KT즈와 2025 프로야구 KBO리그 개막전을 펼친다. 지난 시즌 8위에 머문 한화는 새로운 홈구장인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와 함께 더 높은 목표를 설정했다. FA 시장에서 우완 사이드암 엄상백과 우투우타 내야수 심우준을 영입하며 전력을 보강했다. 특히 한화는 개막 엔트리에 2025 신인 선수인 우완 정우주와 좌완 권민규를 포함했다. 두 선수는 스프링캠프와 시범경기에서 1군과 함께하며 존재감을 입증했고 결국 개막을 1군에서 맞는 기쁨을 누렸다. 사령탑은 이들이 가급적 1군에서 오래 뛰기를 희망했다. 경기 전 만난 김경문 감독은 정우주, 권민규를 계속 함께하고 싶다. 우선 부담 없는 상황에서 기용하며 1군에서 경험을 쌓도록 할 것이다. 잠재력이 충분한 선수들이다. 자신감을 얻으면 어떻게 성장할지 모른다고 밝혔다. 이어 지고 있을 때 부담 없이 투입해 선배들과 경쟁하는 모습을 지켜볼 것이다. 언제까지라고 단정할 순 없지만 가급적 오랫동안 1군에서 뛰었으면 한다. 그래야 실력이 향상될 수 있다. 한 시즌을 완주하며 배우는 것이 크다며 팀 사정과 경기 흐름을 보며 결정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기보다 신인다운 패기를 강조했다. 김 감독은 현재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투지라며 마운드에서 피하지 않고 던지는 모습만 보여준다면 감독은 기다릴 수 있다. 둘 다 어린 선수지만 상당히 매력적인 자원이라고 평가했다. 김경문 감독은 타순이 마지막 시범 경기와 동일하다. 오늘도 중요하지만 이 선수들이 활약해야 앞으로 우리가 이길 경기가 많아진다. 어떻게 싸우는지 확인해야 한다. 이겨내야 스타가 될 수 있다. 종찬이도 그렇고 문, 현빈이는 좌완 투수를 상대로 비교적 좋은 타격을 한다. 오늘 상대 선발 투수 엠마누엘 데 헤이수스를 상대로는 기록상 불리하지만 젊은 선수이기에 실전 경험을 쌓으며 극복할 거라 본다고 설명했다. 선발 투수로는 우완 코지 폰세가 출격한다. 한화와 계약 후 올 시즌을 앞두고 시범 경기에서 좋은 투구를 선보이며 기대를 높였다. 김 감독은 정식 경기이니 지켜봐야 한다. 첫 경기라 기존보다 많은 투구를 하지 않을 것이다. 투수 코치와 상의해 운영할 계획이다. 투구수가 많지 않다면 6회까지 던지면 좋겠다. 상황에 따라 조정해야 할 것 같다며 다른 부분은 걱정되지 않지만 새 마운드에 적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설명했다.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특급 신인 정우주의 몸 상태가 심상치 않다. 스프링 캠프부터 절정의 컨디션을 유지하며 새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리고 있다. 한화는 23일 일본 오키나와 이토만 시티 체육공원 야구장에서 일본 프로야구 NPB 지바롯데 마린스와 평가전을 치렀다. 이날 경기에서 한화는 지바롯데에 2-4로 패배했다. 비록 경기는 졌지만 확실한 소득이 있었다. 바로 정우주의 활약이다. 이날 정우주는 팀이 2-4로 뒤진 9회 초 마운드에 올랐다. 단 9개의 공이면 충분했다. 최고 구속 152km를 찍으며 묵직한 공을 뿌렸고 내야 땅볼 1개와 뜬공 2개로 깔끔하게 세 타자를 처리했다. 정우주는 지난해 9월 열린 2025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전체 2순위로 한화 유니폼을 입었다. 당초 정현우, 키움 히어로즈와 함께 1순위 후보로 거론됐던 유망주였다. 전주고 재학 시절부터 정우주는 시속 150km 중반대의 강속구를 던지는 파이어볼러 유형의 투수로 주목받았다. 2024년 고교야구에서 16경기 45 3분의 2이닝을 소화하며 4승 1패, 80탈3진, 27볼넷, 평균 자책점 1.24라는 뛰어난 성적을 기록했다. 당시 정우주는 한국 야구를 대표하고 한 획을 긋는 선수가 되고 싶다라고 포부를 밝혔으며 이어 KBO리그를 대표하는 투수로 성장하겠다라고 강한 의지를 드러냈다. 한화 손혁 단장은 정우주를 지명한 이유를 다 설명하려면 시간이 부족할 정도다. 우리가 주목한 부분은 부드러운 투구 동작이라며 선발과 불펜을 가리지 않고 완벽한 투구를 보여줄 수 있는 선수라고 평가했다. 정우주는 현재 진행 중인 일본 캠프뿐만 아니라 그에 앞서 치러진 호주 캠프에서도 뛰어난 투구로 눈길을 사로잡았다. 최고 구속 154km를 기록하며 가능성을 입증했다. 가급적 오랫동안 1군에서 뛰었으면? 한화 정우주 권민규를 향한 문의 기대. 공 9개로 이닝 종료, 한화 기대주 정우주를 향한 특별한 기대감.